솔직하심, 또 거기에다가 사이다 같은 어떤 그런 그 발언. 그래서 우리 저 시장님의 별명이 꽤 많습니다. 어떠어떤 별명이 있는지 그 별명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
아이고, 이게.
삼식이, 싸움닭, 뭐 사이다는 너무나 이제 알려진 별명이시고 정말 많은 별명이 있는데 혹시 이 중에서 이 별명만큼 좀 지우고 싶다라는 별명이 있으신가요?
네. 우리 방청하신 분도 대충 짐작하시는 것처럼 그 삼식이. 제가 전혀 삼식이가 아닙니다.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에 꼭 의뢰하고 싶은 거죠.
예, 예.
상당히 억울하게 생각하는 거고요. 저는 사실 영식이에 가깝죠. 하루에 한 끼도 못 먹는. 아, 그럼 두 식이. 아, 그럼 두 식이. 이거 안 되는군요. 네. 하여튼 뭐 현실은 그렇더라도 지우고는 싶습니다.
네.
삼식이.
아까 30.